안녕하십니까, 박성호입니다. 세계는 지금 전쟁 중입니다. 군사무기만 쓰지 않고 있을 뿐 블록별로 나뉘어 경제, 무역, 과학, 기술표준, 에너지, 환경등 모든 분야에서 치열한 각축을 하고 있습니다. 국제질서는 패러다임을 다시 쓰면서 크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시월 이십칠일 영국 시사잡지 이코노미스트의 싱크탱크 EIU, Economist Intelligence Unit이 아주 중요한 분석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세계 경제 성장과 인플레이션에 충격을 가할 수 있는 열 가지 시나리오라는 보고서입니다. 세계 육십 개국을 대상으로 분기별 정치, 사회, 경제 전반을 분석하는 이아이유는 아주 독보적인 보고서를 내는 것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내년 세계 경제에 영향을 미칠 변수들을 열거했는데 아주 일목요연합니다. 제목만 봐도 대략 감이 잡힐 겁니다. 첫 번째는 미중 관계 악화로 전 세계 경제가 디커플링돼 따로 놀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기존의 국가 간 산업 서플라이 체인이 완전히 바뀔 것으로 보는 겁니다. 두 번째, 예기치 않은 통화 긴축은 미국 주식시장의 붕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세 번째, 중공 부동산의 붕괴는 경제 성장을 급속히 늦추게 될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네 번째, 미국과 전 세계 금융긴축은 신흥시장의 회복을 방해하게 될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다섯 번째, 새로운 변이 출현으로 병균이 계속 저항력을 가지게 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여섯 번째, 광범위한 사회적 혼란이 전 세계 회복을 짓누르게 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일곱 번째, 중공과 타이완 간 충돌이 발생해 미국이 개입하는 사태를 경고했습니다. 여덟 번째, 유럽과 중공의 관계가 명확하게 악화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아홉 번째, 엄중한 가뭄이 기아를 발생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열 번째, 국가 간 사이버 전쟁이 주요 경제 블록의 인프라를 마비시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아이유의 이 같은 전망에 대해 타이완의 저명한 경제학자 셰진허는 중공이 세계 최대 변수라고 진단했습니다. 그는 세 가지 분석을 내놨습니다. 첫 번째, 미중 각축이 전 세계로 확산되면서 각국이 한쪽 편에 줄을 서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유럽은 최근 몇 달 동안 이런 추세가 뚜렷하다면서 유럽의 여러 나라가 타이완의 친밀감을 표시하는 것은 전에 없던 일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타이완이 국제지정학에서 일고 있는 파도 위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이 미국과 군비 경쟁을 벌이는 것이 지정학의 변수라고 말했습니다. 중공의 국방비가 아주 방대해지면서 경제를 짓누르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두 번째, 중공 지도자 시진핑이 실시하고 있는 일련의 감독 강화 정책이 중공에 가져다주는 충격은 어마어마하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부동산 버블이 일단 터지면 그 충격은 예측할 수조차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미중 각축이 불러온 디커플링은 전 세계 인플레이션에 상당한 압력으로 작용하고 있다면서 globalization은 이제 끝났다고 진단했습니다. 또 염가 생산 국가도 찾기 어려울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세 번째, 세계 경제와 무역, 정치에 암울한 물결이 치고 있는 가운데 자칫하면 우발적 군사 충돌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모든 면에서 시진핑이 세계 민감한 신경을 건드릴 수 있는 핵심 인물이라고 결론 지었습니다. 현재 미중 관계를 보면 상당히 복잡합니다. 재미 화교학자 허칭리는 미중 관계에 대해 주목할 만한 견해를 내놨습니다. 백악관에서 대중정책을 이끌고 있는 핵심 인사 네 명, 존 케리, 제이크 설리번, 커트 캠벨, 캐서린 타이는 모두 중공과 협력해야 한다고 주장하면서도 디테일에 있어서는 서로 다른 의견을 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바이든의 기후문제 특사인 존 케리는 중공이 이에 대해 호의적으로 나오면 이를 제이의 핑퐁 외교로 간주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런데 국가안전고문 제이크 설리번은 기조가 좀 다릅니다. 설리번은 올 초 엔에스씨 회의에서 중공의 기후변화 협조를 미국에 시혜를 베푸는 것으로 보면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시월 이십오일 워싱턴 포스트도 백악관 내 대중정책 담당자들의 입장이 다르다고 보도했습니다. 존 케리는 줄곧 바이든이 시진핑과 전화통화로 소통해야 한다고 촉구하는 반면 설리번은 이에 동의하지 않고 있으며 그런 행동은 시기상조로 여기고 있다고 이 신문은 설명했습니다. 미 엔에스씨의 인도 태평양 조정관 커트 캠벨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캠벨은 미중 간 접촉의 시대는 지났다면서 이제는 경쟁이 양국 관계의 주선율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는 미중 양국이 평화롭게 공존해야 한다면서도 타이완 해협의 전략적 모호 스탠스에는 반대하고 있습니다. 커트 캠벨은 미국이 타이완 방어를 공개적으로 지지하지도 않을 것이며 타이완 독립에도 반대한다는 입장입니다. 커트 캠벨은 자신의 이 같은 전략이 오바마와 트럼프의 서로 다른 요소들을 조화시킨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베이징과 협조하겠지만 도전은 회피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캠벨은 미중 관계는 예측 가능하고 안정적이며 투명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미중 경쟁이 충돌로 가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네 번째로 미 무역대표부 대표 캐서린 타이의 입장은 비교적 선명합니다. 그녀는 미중 무역 전쟁으로 꼬인 관계를 풀자는 입장입니다. 두 번이나 중공 측과 접촉했고 부총리 류허와 통화하기도 했습니다. 캐서린 타이는 다시 중공과 커플링을 하고 공존을 모색한다는 스탠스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공의 사상검열이 날로 심해지고 있습니다. 난징대학의 막스주의 사회이론 연구센터가 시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예정돼 있었던 슬라보예 지젝 철학사상 세미나를 취소했습니다. 난징대학은 팔월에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발제문을 구한다는 통지를 전국에 발송했습니다. 그리고 슬라보예 지젝이 회의에서 중요한 학술 강연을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는 행사 며칠 전에는 정상적으로 이벤트 포스터까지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행사 바로 전날 슬라보예 지젝의 발언이 금지됐다고 밝혔습니다. 시월 이십구일에는 방역 때문에 전문가들의 일정을 조정하게 돼서 행사가 취소됐다는 통지문을 인터넷에 올렸습니다. 이에 대해 홍콩의 명보는 아마도 슬라보예 지젝의 발제문이 정치적이어서 검열에 걸린 것 같다고 보도했습니다. 네티즌들은 슬라보예 지젝이 검열에 걸렸으면 아마 막스가 살아 돌아온다고 해도 마찬가지일 것이라고 조롱했습니다. 올해 일흔두 살의 슬라보예 지젝은 국제적으로 지명도가 높은 좌파 학자입니다. 오랫동안 라캉의 정신분석 이론과 막시즘을 연구해온 학자입니다. 그는 이천칠 년에 중공을 처음으로 방문해 난징대학교에서 강연을 한 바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공 장시성 쌍라오 첸산현의 극단적인 방역조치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첸산현 거센산전에서 양성 반응자 한 명이 나타났다고 해서 교통 통제 조치를 내렸는데 아주 기발합니다. 현지 교통경찰은 시월 삼십일 밤 아홉 시를 기해 신호등을 모두 붉은색만 켜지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붉은색 신호등을 어기면 벌금 처분을 하겠다고 통지했습니다. 쓸데없이 나돌아다니지 말라는 겁니다. 녹색 신호등은 아예 켜지지 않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자동차를 몰면 백 퍼센트 스티커를 발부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지 주민들을 대상으로 밤을 새워가며 핵산 검사를 실시하도록 했습니다. 시민들의 이동을 통제하기 위해 신호등까지 일률적으로 조작하는 사례는 중공이 처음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하이난 항공의 씨이오, 당위원회 서기였던 천펑이 탈탈 털리고 있습니다. 십사 점 구팔 퍼센트에 달하는 하이난 항공 지분을 모두 빼앗겼을 뿐만 아니라 홍콩에 있는 호화저택도 압류당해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처분됐습니다.
천펑의 조카 천차오가 투자한 홍콩의 호화주택도 보장할 수 없게 됐습니다. 왕치산을 뒷배로 도와던 하이난 항공에 대해 시진핑이 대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하이난 항공의 파산과 재정비 과정에서 천펑의 일가를 모두 내쫓았습니다. 천펑의 아들 천샤오펑이 면직됐고 회사의 투자 유치역이었던 조카 천차오도 쫓겨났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